조선야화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옛적에 한 산골 마을에 현아라 불리는 처녀가 있었습니다. 현아는 어려서부터 용모가 고우며 행동이 의젓하여 마을 사람들 모두가 일등 신부감이라 입을 모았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그 미모는 한층 빛이 나 이제는 옆마을까지도 그 이름이 퍼질 정도였지요. 허나 부모는 현아가 시집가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럼에도 현아는 물려받은 뽕밭을 성실히 일구며 홀로 살림을 지켰습니다. 현아는 특히나 고운 외모를 가꾸는 것에 공을 들였습니다. 마을 어귀에 장이 서는 날이면 새 옷을 꺼내 입고 거울 앞에서 머리 매무새를 고치느라 한참을 들이곤 했지요. 그만큼 현아는 사람의 겉모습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말이 있다지. 사람의 됨됨은 그 몸가짐과 겉모습에서 나오는 거야. 내가 지금은 총구석의 뽕밭 처녀지만 꼭 대단한 신랑감을 찾아서 신세 바꿔보겠다, 이거야. 하늘도 제 마음을 알아주신다면 내 팔자도 곱게 피겠지.
그런 현아의 곁에 늘 맴도는 청년이 하나 있었으니 개돌이라는 농부 총각이었습니다. 성품이 순하고 힘이 세서 일손이 부족한 이웃이 있으면 언제나 먼저 나서서 도왔습니다. 그런 개돌은 오래전부터 현아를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현아야, 오늘도 아침이 곱다. 너처럼 고운 사람은 세상에 없지.
또 쓸데없는 소리 하네. 농사일은 다 했어?
일은 다 했지. 그래서 이렇게 잠깐 얼굴 보러 온 거야. 나 말인데 요즘 밤마다 네 생각이 나서 잠을 못 잔다. 우리 혼인하면 내가 평생 너 웃게만 할 텐데 허락해주면 안 되겠니?
현아는 그 말을 듣고 잠시 개돌을 쳐다보더니 피식 웃었습니다. 그 웃음엔 온기 하나 없고 비웃음만이 어려 있었지요.
허락? 내 주제에 감히 그런 말을 입에 올리니 우습구나. 내 낭군님은 얼굴 곱고 기품 있는 분이 될 거야. 흙내밴 농사꾼이랑은 내 평생 인연 맺을 일 없으니 그 헛꿈은 오늘로 그만 꿔라.
개돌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땅만 내려다보았습니다. 바람이 들판을 스치고 지나가며 그 마음속까지 서늘하게 식혀버렸지요.
실례하겠소? 여기 사람 있소? 지나가던 나그네인데 물 한 모금 마실 수 있겠소이까?
그러던 어느 날 현아의 집에 한 나그네가 찾아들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허서일이라 하였지요. 허선비는 마치 저물녘의 햇살이 사람의 형상을 입은 듯 했습니다. 눈썹은 길고 곧았으며 눈빛은 맑아 깊은 샘물 같았습니다. 콧날은 반듯하고 입매는 단정하여 웃을 때마다 온 세상이 고요해지는 듯했지요. 이 고을에서 그런 인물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지요. 현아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옷매무새를 다듬어야 했습니다.
길을 잃어 하루 묵을 곳을 찾고 있었는데 혹 여기가 마을의 끝이요?
네, 이 고을은 여기서 멈춥니다.
이거 낭패로구려. 보아하니 주막에 사람이 꽉 차 있던데.
허선비는 이리저리 둘러보다 이내 난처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날이 어두워지니 길을 재촉할 수도 없고 발품만 헛되이 팔았구려.
이 근처엔 주막이 한 대뿐이라 밤이면 자리가 모자라곤 합니다. 초가집이라 변변치 않지만 방 한 칸이 비어있으니 하룻밤 묵어가시지요.
아니, 처녀 혼자 사는 집인 듯한데 내가 어찌 그런 민폐를 끼치겠소.
너무 괘념치 마시어요. 저희 부모님도 살아계셨을 적에는 곤란에 처한 나그네를 몇 번이고 도와드린 적이 있으니까요. 이 고을 끝까지 오셨으니 인연이라 생각하고 쉬었다 가시지요.
그렇게 말해주시니 고맙소. 그러면 폐를 끼치지 않도록 조심히 머물다 가겠소이다.
그날 밤 현아는 쌀을 아낌없이 퍼서 밥을 짓고 그간 손도 대지 않던 장독 밑에 묵은 장아찌와 봄나물을 꺼내 밥상을 차렸습니다.
이런 시골집에 이렇게 극진한 대접을 다 받으니 송구할 따름이요.
별 말씀을요. 험한 길을 걸으셨다는데 이 정도야 어찌 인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내일 아침 일찍 떠날 생각이요. 그저 하룻밤에 신세만 지려던 것이라.
그 말을 들은 현아의 손이 잠시 멈추었습니다. 솥뚜껑 위로 피어오르던 김이 그녀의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순간 마음 한켠이 쿡하고 저려왔습니다. 이렇게 곱고 기품 있는 사내가 내일이면 사라진다니 그 생각이 가슴을 서늘하게 스쳤지요. 현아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허선비를 곁눈질로 바라보았습니다. 달빛에 비친 그의 옆얼굴이 어쩐지 사람의 것이 아닌 듯 고왔습니다. 역시나 그냥 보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 서두르지 마시지요. 날이 덥고 길도 고되셨을 텐데 하룻밤 더 묵으시고 기운을 추스르셔요.
허선비는 잠시 머뭇거리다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인심을 거절하는 것도 도리가 아니겠구려.
그날 이후 현아는 온갖 핑계를 만들어 허선비를 붙잡았습니다. 하루는 비가 와서 길이 미끄러우니 출발을 미루고, 하루는 장터가 서서 길손이 붐빌 테니 하루 더 머물라고 하였지요. 그렇게 하루가 이틀이 되고 이틀이 사흘이 되어도 허선비는 떠나지 못했습니다. 허선비도 굳이 서두를 이유가 없다며 미소로 대꾸했지요. 허선비는 그렇게 마루에 앉아 글을 읽고 시를 읊었고 그 잔잔한 목소리가 바람결에 실려 뽕잎 사이를 스쳐갔습니다.
선비님, 그건 무슨 시인가요?
별 뜻은 없소. 다만 이 고을의 산빛이 곱고 새소리가 맑아 한 구절 적어보았을 뿐이지요.
그 시 한 줄에 제 마음이 다 흔들렸지 뭐예요?
세상은 글보다 더 어렵고 마음은 시보다 더 깊은 법이지요.
허선비의 말끝이 부드럽게 스쳐 지나가자 현아의 두 볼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그가 웃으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가 책장을 넘길 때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저희가 내 낭군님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현아는 백일몽을 꾸는 듯 허선비를 몰래 훔쳐보며 중얼거렸지요. 그리고 햇살이 부드럽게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허선비가 마루에서 책을 덮더니 현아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날씨가 참 좋군요. 생각보다 더 오래 이곳에 머물렀더니 이 고을의 상과들이 정이 듭니다. 혹 괜찮으시다면 잠시 마을을 함께 둘러보지 않겠소?
현아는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입술이 말랐지만 겨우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선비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모시고 가야지요. 산길이 조금 고되오니 발밑만 조심하셔요.
두 사람은 좁은 흙길을 나란히 걸었습니다. 길가엔 봄들꽃이 피어 있었고 뽕잎 사이로 산새 소리가 스며들었습니다. 그의 손이 따뜻하게 닿았습니다. 순간 현아의 눈가가 떨렸습니다.
정말인가요?
내가 허언할 사람 같아 보이시오?
그 말과 함께 허선비는 천천히 그녀의 어깨를 끌어당겼습니다. 등잔불이 흔들리고 바람이 창호 사이를 스쳤습니다. 그 밤 현아는 사랑과 믿음이 한데 섞인 그 손길 속에서 모든 의심을 잊어버렸습니다. 닭이 울기도 전 허선비는 일어났습니다. 현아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요. 그는 조용히 짐을 꾸려 방 한켠에 놓였던 문서를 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현아가 손수 지어준 비단 보자기를 팔에 둘렀습니다. 그리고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문을 나섰습니다.
새벽 안개가 골짜기를 덮고 있었고 발자국은 금세 사라졌습니다. 닭이 두 번 울 무렵 현아는 눈을 떴습니다. 방 안은 고요했고 허선비의 자리는 이미 비어 있었습니다. 이불에는 그의 체온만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현아는 허겁지겁 마루로 뛰어나갔습니다. 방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져간 것은 짐만이 아니었습니다. 문서도 모아뒀던 전재산도 그녀의 마음까지 모조리 사라졌습니다.
설마, 나를 속이신 겁니까? 선비님.
그녀는 주저앉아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마당에 떨어진 비단 조각이 바람에 휘날렸습니다. 그날따라 하늘빛은 유난히 탁했고 닭 울음소리마저도 쓸쓸하게 들렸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허선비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현아는 처음엔 무슨 사정이 생긴 줄 알았습니다. 이틀째는 걱정이 되었고 사흘째가 되자 가슴이 불안으로 뒤덮였습니다. 그녀는 아침마다 산길을 오르내리며 장터와 주막을 헤맸습니다. 역참에 가서 역졸들에게 물어보았지만 그 어디에서도 허서일이란 이름을 들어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제야 모든 것이 허망한 거짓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한 말, 그가 건넨 웃음, 그 따뜻하던 손길까지 모두 허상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현아는 방 안에 틀어박혀 며칠을 울었습니다. 밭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고 등잔불을 켜도 불빛이 흔들렸습니다. 부친이 남긴 문서가 사라졌음을 확인한 날, 현아는 마루에 쓰러져 한참을 울부짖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제가 어찌 이리 어리석었을까요? 제 손으로 집안을 더럽히고 제 얼굴에 먹칠을 했습니다.
그 울음소리가 골짜기를 울렸습니다. 다음 날 그 소식이 마을에 퍼졌습니다. 개돌이는 그 이야기를 듣고 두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피가 끓는 듯했습니다.
그놈, 그놈을 내가 잡기만 하면
야, 개돌아. 그 사내 잡겠다고 덤볐다간 오히려 네가 관아에 잡혀간다. 아무리 내 마음이 분해도 칼부림은 안 된다.
하지만 개돌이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를 악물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놈에게 죽는 것보다 더한 부끄러움을 안겨주겠소.
그날 밤 개돌이는 허선비가 사라진 방향을 좇아 길을 나섰습니다. 그의 손엔 삿갓 하나와 낡은 짚신한 켤레뿐이었습니다. 며칠을 걸어 전주에 이르렀습니다. 도시의 거리는 떠들썩했고 상인들의 외침이 이어졌습니다. 그곳에서 개돌이는 사람들을 수소문했습니다.
이윽고 마침내 허선비에 대한 소식을 찾을 수 있었지요. 바로 허선비는 현아의 뽕밭을 팔아치우려 이 장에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주색을 즐겨 기생집을 제집 드나들 듯한다는 소문도 들렸습니다. 개돌이는 주먹을 움켜쥐었습니다. 이놈이 사랑하는 현아의 몸과 마음을 더럽혔으니 그에 합당한 벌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날 밤 개돌이는 허선비가 자주 드나든다는 기생집으로 갔습니다. 문 앞에는 붉은 등불이 희미하게 흔들렸고 안에서는 웃음소리와 피리소리가 어지럽게 섞여 나왔습니다. 개돌이는 안으로 들어가 가장 이름난 기생미양의 방을 찾았습니다. 방 안에는 은은한 향 냄새가 감돌았고 미양은 거울 앞에서 머리를 빗고 있었습니다.
이 밤에 웬 촌사람이 이렇게 찾아왔소?
부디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제가 사랑하던 여인이 한 사내에게 속았습니다. 그 사내가 바로 이 집을 드나든다는 허서일이라는 놈입니다. 그자는 땅을 속여 빼앗고 여인의 마음까지 짓밟았습니다. 전 그놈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한 수치를 주고 싶습니다.
미향은 빗질하던 손을 멈추고 거울 너머로 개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절박했고 눈가에는 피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러자 기생 미향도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미향 또한 못된 남자에게 속아 눈물로 밤을 지새운 적이 있었습니다. 순정을 짓밟히고 세상이 모두 등을 돌리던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의 자신처럼 절망에 잠긴 사내를 보고 있자니 가슴 한켠이 저려왔습니다.
나도 한때 믿었지. 사람의 말과 웃음을. 하지만 세상엔 그런 믿음을 밟고 웃는 자들이 많단다. 허서일이라 그놈이라면 나도 알아. 입은 선비요. 속은 장사꾼이지. 그놈 내 손으로 망신을 줘야겠구나. 잘 들어, 총각. 허서일이 내게 다시 오면 그의 숨통을 조일 방도를 내가 꾸며주리다.
개돌이는 머리를 깊숙이 숙였습니다.
내 목숨이라도 바치겠소. 그저 그자가 다시는 사람 낯을 못 들게만 해주시오.
미향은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는 기생의 요염함보다 여인의 분노가 어려 있었습니다.
세상에 속이는 자 많고 속는 자 또한 많지.
하지만 오늘은 속인 자가 그 대가를 치를 차례야.
등불이 일렁였습니다. 창문 너머로 붉은 그림자가 춤추듯 흔들렸습니다. 그 밤, 전주의 골목길엔 보이지 않는 불씨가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미양이는 곱게 화장을 하고 차려입고는 허선비를 맞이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오늘은 내가 크게 한턱 쏘지. 요 며칠 기분이 장쾌하거든.
그의 얼굴은 벌겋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그 앞에 앉은 미양은 고운 웃음을 머금고 술잔을 따랐습니다.
선비님은 어찌 그리도 흥이 좋으신지요.
흥이 날만하지. 멍청한 계집 하나 낚아 한몫 잡았거든. 이거 잘 풀리면 말이지. 나중에 너를 기방에서 데리고 나와 살림도 차려주지. 아주 마님 소리 듣게 해주마. 그러니 오늘 밤은 나와 함께하지 않겠느냐?
그의 입가엔 추한 웃음이 번졌습니다. 미양은 고개를 숙이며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그 말이 참 달콤하오. 하지만 정말 그 땅이 선비님 것이란 걸 제가 어찌 믿을 수 있겠습니까?
허선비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믿지 못한다니. 이 바보 계집. 자, 여기 봐라. 이것이 바로 그 문서다. 내 이름으로 옮겨진 땅 문서. 이 한 장이면 세상 어디서도 내 힘을 무시 못하지.
그는 품속에서 종이 한 뭉치를 꺼내어 탁자 위에 내던졌습니다. 미양은 눈을 크게 뜨며 감탄한 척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상에 이런 귀한 걸 제 앞에서 보여주시다니요. 선비님, 그런데 불빛이 너무 환해 부끄럽사옵니다. 불을 조금만 낮추면 더 은밀하지 않겠습니까?
허선비는 음흉하게 웃었습니다.
불을 끄면 재미가 반감되지. 너의 아리따운 모습을 못 보지 않느냐.
그래도 여인이란 게 부끄러움이 있지요. 선비님께서 배려해 주시면.
허선비는 잠시 고민하다가 결국 촛불을 훅 하고 껐습니다. 순간 방 안은 먹물처럼 어두워졌습니다.
이제 이리 오너라. 어서 냉큼 오너라. 부끄러워 말고.
그는 손을 더듬어 미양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살결이 매끄럽지 않고 거칠었습니다. 허선비는 웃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제법 만질 맛은 있구나. 아주 울퉁불퉁한 것이.
어랍쇼, 이건 뭐야?
그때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낮고 굵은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허서일 선비, 재미는 좀 보셨소?
순간 허선비는 소스라치게 놀라 뒤로 벌러덩 넘어졌습니다. 불을 다시 켜자 미양 대신 방 안에 선 사람은 바로 개돌이었습니다. 눈은 번뜩였고 손엔 밧줄이 들려 있었습니다.
네, 내 놈이. 이게 무슨 짓이야?
네가 짓던 짓의 대가다. 그 입으로 헛소리 한마디 더하면 오늘은 내 이빨부터 뽑아버릴 테다.
허선비가 도망치려 하자 개돌은 잽싸게 다가가 그의 입에 재갈을 물렸습니다. 허선비의 팔을 비틀어 뒤로 묶고 질질 끌고 나왔습니다. 안개가 내려앉은 새벽, 들판 한가운데에는 커다란 느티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 개돌이는 밧줄로 허선비를 거꾸로 매달았습니다. 허선비는 버둥거리며 알아듣지 못할 소리를 냈습니다.
한양의 양반님, 세상 구경 좀 하시오. 이게 바로 자네가 짓밟은 사람들의 하늘 밑 세상이야.
그는 허선비의 품에서 문서를 꺼내 불길 위에 던졌습니다. 문서가 타들어가며 재가 되어 흩날렸습니다. 불빛이 허선비의 얼굴을 비추었고 그의 눈이 공포로 뒤집혔습니다.
이건 내 손으로 하는 벌이 아니라 하늘의 벌이다. 네가 속인 사람들의 눈물이 오늘을 불렀다.
허선비의 신음소리가 바람에 섞여 들려왔습니다. 개돌이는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렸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그 눈물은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뜨거운 것이었습니다. 멀리서 새벽닭이 울었습니다. 허선비의 비명은 점점 멀어졌고 하늘은 붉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미양은 개돌이와 함께 방 안에 불타버린 문서를 내려다보았습니다. 허선비의 흔적은 이제 그을음과 재만 남았지요. 그녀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세상에 저런 사내가 사람 노릇하며 사는 게 부끄러울 지경이었지요. 오늘은 그 악을 끄는 날이요. 그대는 참으로 듬직하고 정의로운 사내요.
그녀는 품에서 문서를 꺼내 개돌에게 건넸습니다.
이건 돌려드려야지요. 그 여인께 전하시오. 하지만 말이오.
미양이는 잠시 머뭇거리다 쓸쓸히 웃었습니다.
그냥 가지 말고 이곳에서 나와 같이 살아보는 것은 어떻소?
뜻밖의 제안이었습니다. 하지만 개돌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고맙소. 하지만 내게는 평생 마음에 둔 여인이 딱 하나요. 그 사람이 어떤 잘못을 하든 나는 그 사람을 탓할 수 없소.
미양은 슬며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 참 굳세고 곱소. 그 여인 현아라 했던가? 참으로 복 많은 여인이오. 나도 그런 사랑을 받아봤으면 좋겠구려.
그녀는 창가로 걸어가 붉게 트는 새벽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개돌은 마지막으로 깊이 절을 하고 기생집을 떠났습니다. 며칠 뒤 개돌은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봄볕이 따스했고 마을 어귀에 복숭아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습니다. 그는 초가집 문 앞에 서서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습니다.
누구시오?
나다. 개돌이.
문이 열리자 수척한 얼굴에 현아가 나타났습니다. 눈밑이 퀭했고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개돌을 바라보았습니다. 개돌이는 품속에서 문서를 꺼내 조심스레 내밀었습니다.
잃어버린 거 찾았다. 그 사내는 벌을 받았어. 이제 다시 시작하거라.
현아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문서를 두 손으로 받아들고 이내 흐느끼듯 말했습니다.
고맙다, 개돌아. 그리고 미안하다. 그때 널 몰라보고 참으로 어리석었다.
개돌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 지난 일이야. 사람은 다 실수를 하기 마련이지. 중요한 건 그 실수를 잊지 않고 새로 배우는 거야.
현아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함께 밭을 갈고 마을 일을 도우며 살아갔습니다. 세월이 흐르자 사람들은 개돌이와 현아를 보며 생각보다 이렇게 어울리는 한 쌍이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현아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고듬에 있다는 것을. 산에는 매화가 피고 마을에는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개돌이와 현아는 마당에 앉아 함께 누에를 돌보았습니다. 바람결에 뽕잎이 살랑이며 흔들렸습니다. 그들의 삶은 평범했지만 마음은 고요하고 따뜻했습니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그렇게 오래오래 하늘이 맑은 날처럼 평안히 살아갔습니다. 우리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재미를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재미있는 영상도 많으니 즐겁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우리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재미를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재미있는 영상도 많으니 즐겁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